안녕하세요, 데뮤즈입니다. 뮤즈님들 잘 지내셨어요? 드디어 십칠 일날 파리에 출국하려고 짐을 쌌거든요. 예전에는 트렁크를 이렇게 한 네 개 정도 갖고 다녔는데 올해는 제가 다리가 다쳐갖고서는 두 개 정도 들고 가려고 해요. 그리고 후에 남편 보고 하나 더 들고 오려고 해갖고서는 촬영하려고 하거든요. 제가 노르망디 가려고 그러거든요. 노르망디 가서 모네 동네 그런 데 가고 뭐 마레 그리고 생토노레 그런 데 다니면서 룩 같은 거 촬영하면서 여러분하고 또 영상 한번 보내려고 그래요. 이 트렁크 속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뮤즈님들, 이게 첫 번째 캐리어거든요. 우리 짐 싸는 거 우리 친구들이 도와줬어요. 다리가 아파갖고. 원래 저 패키지의 여왕이거든. 엄청 잘 써요. 진짜로 놀랄 정도로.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자켓 제가 굉장히 즐겨 입는 자켓이거든요. 오렌지 자켓. 요거 오버사이즈예요. 요 자켓하고 저희 데뮤즈의 베니스 바지 있죠? 이렇게 입으려고 해요. 베니스 바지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거 한번 매칭해 보려고 그러거든요. 이렇게 베니스 바지에다가 가방은 이렇게 메고 이쁘게 촬영. 요거 핫착장, 그 다음에 요 바지, 요 바지 자니니 바지에다가 블랙 폴라를 입고 요 셔츠를 캐시캐시 셔츠, 요 와이드한 셔츠를 딱 입고 데뮤즈의 생토노레 블랙 코트에다가 이런 오프화이트 백과 톰브라인 이런 앵글 슈즈를 신고서는 제가 생토노레 거리를 다니면서 커피랑 브런치를 먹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원피스 이제 이거 출시할 거예요. 오늘 원단 나왔거든요. 이건 샘플인데 이쁘죠? 이 원피스에다가 저희 조세핀 투 자켓 이렇게 카키톤으로 매치해갖고서는 한번 룩을 만들려고 그래요. 가방은 요 가방, 이런 가방 이쁘죠? 요 가방 하고 매치하려고 그러고 이쁜 모자들 쓰려고 합니다. 뽕빠드로 스카프 연출 요 룩. 그리고 저희 요 벨로아 스카트, 요건 한 방 한 장밖에 없어요. 저도 하나 소장했어요. 오늘을 위해서. 요 벨로아 스카트랑 요거 이제 나올 거거든요. 실크랑 면이랑 아샤랑 뭐 스트라이프 그런 식으로 해갖고 한여름에 제가 출장 갔다 오면은 요거 만들 거예요. 오버사이즈 블라우스하고 이렇게 매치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쁜 스타킹 같은 거 신고 삐삐처럼 이렇게. 저희 정말 삐삐 슈즈 신고 가고 싶은데 다리가 다쳐갖고 발목이 아직 안 돼갖고 그건 안 될 것 같아요. 좀 아쉬워요. 이렇게 요거에다가 코트는 이런 코트 이쁘죠? 이 코트에다가 이렇게 연출하면 너무 이쁠 것 같죠? 캐시 제품이에요. 캐시캐시. 파리. 파리에서 작년에 산 거거든요. 요거는 샵이 되는 제품. 이렇게. 이거는 데뮤즈 제품. 이렇게 매칭해갖고 입으려고 그래요. 어때요? 제가 파리 어디 갈 거냐면요. 음, 첫날 노르망디 이제 공항에서 저녁 비행기에 도착하거든요. 그래서 픽업 오신다는 분이 계세요. 요 김병섭 K 파리지앵이라고 요 책을 쓰신 분이세요. 노란 우체통 뭐 이렇게 두 권 쓰셨는데 이분이 파리에서 굉장히 오래 사신 분이시고 파리 경험이 많으시고 한국 문화를 알리기 전서부터 알리신 분이시거든요. 제가 그분한테 요 그림을 샀어요. 요거는 하민 작가라고 해서 이분이 이 하민 작가하고 같이 일을 하시거든요. 천재 작가신데 이거는 송추에서 샀거든요. 대한민국 송추. 파리가 저희 데뮤즈가 파리의 컨텐츠, 파리의 카테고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 파리, 요 에펠탑인데 봐봐요. 에펠탑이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예요. 바퀴를 다. 새해 제가 일월 일일 정도 샀어요. 그러면은 저희 집에 여기 딱 붙여놓고 파리를 제가 언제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으로 요 파리 에펠탑 그림을 샀어요. 그래서 이분이 픽업을 오신다 그래갖고서는 제가 노르망디에 사시거든요. 노르망디에서 갤러리를 하시고 그러세요. 모네 때 그렸던 그림들인데 그 그림을 가지고 저희가 저희 제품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해서 한번 뵙고서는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노르망디 사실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그래서 모네 동네, 근데 몽셀미셀은 가봤어요. 몽셀미셀은 그 수도성 있죠? 거기는 가봤거든요. 한 십오 년 전에. 그래서 갈 수 있으면 다시 한번 몽셀미셀도 가보고 싶고 지베르니도 가보고 싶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예술적 감각이 있는 옷을 요번에 좀 입고서는 가보려고 그래요. 그런 데 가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그리고 음, 서점이 있으면 서점도 한번 들려보고 싶어요. 저희는 요 코트를 작년에 해리스 트위드로 해갖고서는 자켓으로 만들어, 코트 자켓으로. 굉장히 요 카라 이런 게 굉장히 이쁘거든요. 요거, 응? 이렇게 명품도요. 안에 봐볼래요? 저희처럼 다 면으로 만들었어요. 면 전부 다 사십 수면 그런 식으로. 요거, 요 자켓. 저 요 자켓도 갖고 갈 거예요. 요거 앵발리드 자켓 알파카 있죠? 알파카 있으면 요거는 알파카 다음으로 나온 이 얇게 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자켓이에요. 요 자켓. 요 자켓 있죠?
그리고 이렇게 코듀로이로 만들고, 요거 너무 이뻐갖고 저도 하나 소장하고 싶어갖고 이 자켓에다가 바지를 이렇게 매칭하려고요. 노팅힐 바지 아시죠? 이것도 하나밖에 없고 이 영상이 있으니까 이 영상을 가지고 주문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 바지는 정말 내년에도 롱런할 수 있는 바지이기 때문에, 그리고 앞으로도 유럽에서도 계속 이 바지는 유행하더라고요. 이런 와이드 팬츠 같은 게 세미 와이드 이렇게 입고 다니려고 그래요. 이렇게 입고서는요, 가방은 이렇게 에르메스 백 같은 거, 그리고 파리니까 에르메스 백 이런 거 메고서는 다니려고 그래요. 이런 거. 이거는 이거 네이비 컬러. 요 네이비에다가 요 오렌지 울 자켓 있거든요. 요 자켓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이런 거. 여기다가 뭐 이런 가방 딱 매도 너무 세련돼 보이잖아요. 운동화 신어도 이쁘고, 그쵸? 데미지의 스타일. 그리고 하얀 셔츠 같은 거 이렇게 딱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, 폴라 입어도 되고, 폴라는 몇 장 갖고 가려고요. 추울 수 있으니까. 요거는, 요 스커트는 저희가 이제 출장 갔다 오면 나올 거거든요. 이 스커트 이쁘죠? 스트라이프. 이렇게 다 패치코트하고 면 스커트거든요. 요거에다가는 데뮤즈, 음, 러블리한 그런 저희 데뮤즈의 블라우스들 아시죠? 로맨틱한 블라우스, 퐁파두르 블라우스, 그리고 뭐 이렇게 하이넥 오페라 블라우스, 그리고 코제트 블라우스 그런 거 입으셔도 되고, 이 스커트는 스니커즈, 뭐 발레리나 슈즈, 그리고 뭐 샌들, 정말 지금서부터 한여름까지, 한여름에 뭐 흰색 면티 하나만 딱 오드리 헵번 스타일로 입어도 너무 이뻐요. 음, 이번 첫 번째 트렁크예요. 첫 번째 트렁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뮤즈님들, 이건 두 번째 트렁크거든요. 이 트렁크는 사연이 있는 트렁크예요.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저희 가족끼리 애기들하고 같이 생모리 쪽 스키를 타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. 스키 타러 가는데 거기 마차 타는 데에서 마구가 저희 트렁크를 던지는 바람에 그 바퀴 이런 게 깨져갖고서는 어떡해요. 이 트렁크가 굴러다닐 수가 없어갖고서는 저희가 이거를 큰맘 먹고 거기서 구입을 했어요. 한 십오 년 전에. 그래서 지금 잘 안 갖고 다녔어요. 왜냐면은 불편해요, 솔직히. <laughs> 불편해갖고 안 갖고 다니는데 데뮤즈가 유럽에 대한 컨텐츠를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요번에 그냥 한번 들고 가야겠다 싶어갖고 제가 요 두 번째 트렁크를 소개시키면서 제 옷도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짜잔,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루비통 트렁크는 뭐 이렇게 지퍼도 있고요.
그리고 여기 옷 거는 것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거든요. 이렇게 네임카드도 있고 엄청 무거워요. 실용성이 별로 없어요, 솔직히. 블랙 폴라에다가 제가 요 화이트 셔츠, 오버사이즈 셔츠 하고 저희 자니니 바지, 이런 바지에다가 이거 스카프 너무 멋있죠? 이렇게 울에다가 요거 밍크 갈아갖고 만든, 깎아갖고 만든 요 스카프 하고 저희 데뮤즈의 생토노레 코트, 요거 이제 유튜브 영상 올라갈 거거든요. 요거 입고 생토노레 파리를 거닐 거예요. 블랙 코트 있죠? 굉장히 멋스러운 코트에다가 이런 오프화이트 백 메고 이런 앵클 슈즈 같은 거 신고 다닐 생각이에요. 에트르타는 파리에서 자동차로 두 시간 삼십 분 걸린다 그러고 거긴 항구 도시라고 해요. 그리고 노르망디 해안 지역인데 아주 작은 마을인데 뭐 빅토르 위고 같은 작가 문호들, 대문호들이 엄청 그 작은 지역을 좋아했다고 그래요. 그 지역을. 그리고 그 모네, 뭐 마티스 아주 유명한 화가들이 거기서 에트르타 그 풍경을 가지고서 영감을 얻어서 그림을 많이 그렸다고 해요. 에트르타 그 지역에 집들이 벽돌과 벽돌 사이 그 집들이 촘촘히 있다 그래요. 촘촘히. 그게 옛날에 세금을 많이 징수하기 위해서 스물다섯 발자국 뭐 그 사이로 해서 뭐 집을 만든다고 해요. 그래서 그런 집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굴 요리도 생굴 같은 거 이렇게 와인에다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 그거 먹고도 싶어요. 그리고 타샤 코트는 아시죠? 타샤 코트, 이 코트. 이 코트에다가 저희 아까 소개시켜준 제 그 오렌지 색깔 벨로아 스카트 입어도 이쁘고, 아, 저 이 코트 너무 사랑스러워요. 이 타샤 코트. 이 코트에다가 이런 뽕빠르드 스카프 이런 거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. 이런 거 입고, 이거 사신 분들이 저희 입은 요 빌라트 원피스, 저희 정말 이거는 프랑스 수출까지 한 제 원피스거든요. 요 빌라트 원피스, 요 린넨인데 손님들이 이 원피스에다가 나 타사 코트 입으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이 원피스 요것도 하나 갖고 가려고 그래요. 이거 잠옷으로 입어도 이쁘고 이런 거. 그리고 오다 진행하고 있는데 프랑스니까 그래도 프랑스 분위기 나는 이쁜 호텔에서 이제 남편하고 묵을 때 이런 거 입고 한번 커피숍 같은 데 가도 되고 브런치 먹어도 이쁠 것 같아서 요 지금 사이즈 스몰 미디움 생산했거든요. 이런 거 지금 하고 있어요. 이런 거 레이스 굉장히 많이 달아갖고 이런 거 갖고 가서 한번 또 촬영도 해보고 싶고, 다시 한번 몽셀미셀도 가보고 싶어요. 한 십몇 년 전에 가봤었을 때는 잘 몰랐었거든요, 그때. 근데 다시 한번 추억을 회상하면서 몽셀미셀도 한번 갈 수 있으면 가보고 싶어요. 거기 에틀루타하고 한 두 시간 정도 거리거든요. 이제 여러분한테 다양한 그 어떤 사진 그리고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고, 저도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노르망디를 하고 페캉 그런 지역을 가고 좋은 박물관 가서 그림도 많이 보고 싶고 영감도 많이 얻고 싶어요. 이건 세 번째 트렁크인데 <laughs> 뭐 향수, 제가 다리가 아파갖고 제가 짐을 못 쌌고 우리 팀들이 싸줬는데 이게 <laughs> 제가 안 싸갖고 조금 엉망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 여행 가시면은 다들 여자분들 이런 그루프 같은 거 다 갖고 다니시잖아요. 저도 미용실을 가긴 하는데 미용실 예약이 안 될 때는 이런 거 해야 되거든요, 사진 찍을 때. 그리고 그루프, 그루프 갖고 가고요. 그리고 요거 이렇게 보조 가방 소매치기가 진짜 많아요. 작년에도 이거 들었거든요. 요거 들었는데 여기 딱 따갖고서는 열여덟, 열일곱 아주 손 이쁜 소녀들이 여기서 패스포드하고 지갑을 갖고 가더라고요. 한번 생각 중에 이거 갖고 갈까 말까. 왜냐면 쏙 뺄 수도 있고 소매치기가. 요거 그 다음에 요 향수, 요거 산타로바 로벨리 거 향수, 그리고 음, 아이고, 화장품 <laughs> 화장품 그리고 촬영하려면은 일단 이런 팩 같은 거 많아야 돼요. 이런 거 화장품, 그리고 요거 얼굴에 바르는 앰플, 이렇게 뭐 뭐지 각질 제거, 그리고 아이크림은 진짜 필수더라고요. 아이크림 눈이 피곤해 보이거든요. 이런 거 갖고 가고, 에어팟 하고 줄자, 에어팟 갖고 가요. 에어팟 줄자, 속옷하고 잠옷 그렇게 갖고 갈 거예요. 하고 데미즈 이거 이런 거, 이런 백도 하나 갖고 갈까 싶어요. 아무튼 지금 뭐 여러 가지 놨는데 어떻게 잘 갖고 가야 되겠죠? 그래서 이쁜 것들 담아 갖고 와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나중에 편집 매장 차릴 때 제가 많은 정보를 알아갖고서 이쁘게 매장 차려서 우리 데미지의 뮤즈님들 초대하고 싶어요. 여러분, 제가 가서 예쁜 사진들 그리고 예쁜 영상 잘 해갖고서는 보내드리고, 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라이브 한번 제가 해보려고 그러거든요. 참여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데미지였습니다. 잘 갔다 오겠습니다.